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 일 년을 머무릅니다. 일 년 동안 머무르면서 모세가 한 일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가르칩니다. 십계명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또 무엇을 먹어야 하고 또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어떤 절기를 지켜야 되는지, 어떤 길이 복을 받는 길인지, 어떤 길이 저주를 받는 길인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여러 가지 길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죠. 그래서 레위기를 모세의 첫 번째 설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 가르침의 시간이 필요했습니까? 그것은 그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이집트라는 나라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노예로서의 삶이 대부분이었죠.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살았으니 그들은 뼛속 깊이까지 애굽의 문화에 젖어 있는 거예요. 애굽의 풍습에 젖어 있고 애굽에서의 사상과 또 노예 근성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더 이상 애굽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애굽의 노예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애굽의 풍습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노예 근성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시내산에서 일 년을 머무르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내용이 담긴 성경이 바로 레위기예요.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제가 이 레위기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볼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이 레위기의 총 주제가 성결이라고 합니다. 조금 다른 말로 거룩이라는 말을 씁니다. 저는 이것을 가장 쉬운 말로 표현해서 다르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 때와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애굽 사람하고도 다르고 그들이 앞으로 들어가서 거할 가나안 땅 사람들과도 다르다는 거예요. 신분이 달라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달라야 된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도라고 불리는 것은 구별된 무리들이라는 거예요. 구별됐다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비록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이 세상 속에서 특별히 다른 존재로 다른 신분을 가진 사람들로 불러 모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시대의 수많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똑같이 사는 성도가 아니고 분명하게 세상과 구별되게 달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달라야 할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인데요. 그 레위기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언급하고 있는 게 뭐냐? 바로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한 거예요. 제사가 달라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가나안 땅이나 애굽에 사는 그 민족들과는 드려지는 제사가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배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첫 번째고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달라야 되는가? 어떻게 제사가 달라야 되고 우리로 따지면 어떻게 예배가 달라져야 되는가? 오늘 우리는 창세기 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세상 사람들이 무수한 종교가 있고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는데 그들이 드리는 제사나 그들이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예배가 어떻게 다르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에는 가인과 아벨이 등장하지요. 가인과 아벨은 형제입니다. 본문에서 가인과 아벨 두 사람만 등장했다고 해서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 가인과 아벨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요. 다른 수많은 자손들이 있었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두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그게 그들의 직업이었던 거예요. 세월이 지난 다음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자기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잘 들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두 사람이 똑같이 제사를 드렸는데 한 사람의 제사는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두 사람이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셨고 또 다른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성도 여러분들, 함께 예배 드리는데 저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끝날에도요 비슷한 일이 벌어진다 그랬어요. 두 사람이 함께 밭에서 밭을 갈다가, 두 사람이 함께 집에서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지냐는 거예요. 똑같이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왜 이 차이가 벌어지느냐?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지느냐? 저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중요한 힌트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힌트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제사를 드린 사람들이 어떤 제물을 드렸느냐, 그 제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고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을 먼저 보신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오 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거기까지요. 하나님께서 먼저 아벨을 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벨을 받으시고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가인을 보셨고요. 가인과 또 그의 제물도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 가인 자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는데 그의 제물이 받아들여질 수 없다는 거죠. 결국은 제물이 문제가 아니고 제물을 드린 사람이 문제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인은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오 절 후반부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우리가 읽지 않았던 나머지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이 이 상황을 보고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는 거예요. 가인 안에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 분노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가인이라는 사람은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의 원인을 자기에서, 자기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고 남에게서 찾는 거예요. 똑같이 자기가 준비한 제물로 제사를 드렸는데 그 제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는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가를 보는 게 아니고 동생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 녀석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 녀석 때문에 저 녀석의 제사는 받고 내 제사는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 원인을 남에게 찾아내는 것이죠. 이것은 최초에 범죄했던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예요. 나 때문이 아니고 저 여자 때문에, 나 때문이 아니고 저 뱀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에게서 문제를 찾지 않고 남의 탓을 하는 것은요, 범죄한 사람의 공통된 심리예요. 범죄한 사람의 심리가 그러는 거예요. 내 탓이 아니고 남의 탓이에요. 내 잘못이 아니고 재수가 없었을 뿐이란 말이에요. 남들 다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데 재수가 없어서 나만 걸린 거란 말이에요. 이런 탓을 하는 거예요. 남의 탓하고 세상 탓하고 환경 탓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범죄한 사람의 마음이고 심리예요. 그것은 곧 이 제사를 드리러 나온 이 가인의 마음속에는요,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나온 가인은 여전히 그 마음속에 죄를 안고 해결되지 않는 죄의 덩어리를 안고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가인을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의 제사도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런데 가인의 마음속은 이미 어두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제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문제의 원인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 탓을 하는 거예요. 환경 탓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가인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힌트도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고 있죠. 본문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노에서 안색이 변하는 가인을 보시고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네가 선을 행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네가 선을 행한다면 어찌 낯을 못 들이겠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너는 선하지 못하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받지 않는 거야. 가인아, 너 그렇게 살면 너의 삶 속에서 늘 죄가 내 문 앞에 엎드려서 너를 노릴 거야. 너는 죄를 다스려야 돼. 하나님께서 경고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과거 수많은 종교들은요, 무슨 짓을 하든지 어떻게 하고 살든지 풍성한 재물을 싸짐어지고 가서 드리면 자기 죄 다 용서받고 덕을 세우고 그렇게 나중에 극락이 보장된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지요. 저는 어렸을 때 같은 동네 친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따르던 분들이 계셨어요. 저희 할아버지하고도 친구분이셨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도 친할아버지처럼 따르고 그렇게 좋아했던 분들이에요. 그분들도 마치 손자를 대하듯이 저를 대해주셨어요. 제가 틈만 나면 그분들 댁 찾아가서 감도 따먹고 재롱도 부리고 하다가 말씀을 드리곤 했어요. 할아버지, 우리 교회 가요. 할머니, 우리 교회 가요. 그러면 늘 인자한 목소리를 받아주시던 이분들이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딱 단호하셔요. 왜냐하면 이분들은요, 독실한 불교 신자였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이 하는 모습을 제가 유심히 지켜보면은요, 절에는 일 년에 몇 번 가요? 절에는 일 년에 딱 한 번 가는 거예요. 한 번 가는데 갈 때 뭔지는 모르지만 바리바리 산더미처럼 싸가지고 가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딱 싸짊어지고 간 그 그것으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는 거예요. 내가 지은 모든 죄 다 해결하고 앞으로 내가 빌 복도 다 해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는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될지 몰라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르다는 거예요. 제물만 드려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제사는 이제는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더불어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안식일 지키지 말란 얘기인가요? 제사 드리지 말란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는 것이 맞지 않다는 얘기인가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성회로 모여서 제물 드리고 제사 드리고 여러 가지 절기를 찾아 지키는데 그것과 더불어서 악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견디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야말로 헛된 제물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어떻게 살든 관계없이 그에 해당하는 제물만 가지고 오면 받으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받으시는 것은 제물이 아니고 우리들 자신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사람이 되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데 나는 죄로 얼룩져 있는데 내가 제물만 향기롭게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인은 그 삶이 선하지 못했습니다. 동생을 질투하고 분노한 마음을 그 가슴 속에 계속 품고 있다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니까 가인이 아벨에게 말하고, 다른 어떤 사본에는 그리고 영어 번역에는요, 가인이 아벨에게 야, 우리가 들로 나가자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들로 꼬셔가지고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사람이 없는 곳에 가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동생을 쳐서 죽였어요. 화가 나서 욱하는 마음에 쳐서 죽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마음속에 분노를 품고 있다가 계획을 세우고 날을 잡고 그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동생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무도 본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했을 때 그가 고개를 들고 뻔뻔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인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 그는 도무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지, 살아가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렇게 죄를 짓고 그러고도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믿음에 대해서 수많은 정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무엇이냐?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바로 내 모든 것을 살피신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벨이 하나님 앞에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것은 뭐냐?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하나님께서 내 모든 행동에 대해서 살피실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분이 나에게 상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자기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 상상을 해보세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요, 죄를 짓는데 두려움이 없어요. 내 이익과 그 다음에 죄를 짓는, 내 이익을 추구하는데 그게 죄를 짓는 길이다. 내가 손해를 보는데 그게 의를 추구하는 길이다. 이 갈림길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은 고민하지 않아요. 너무나 쉽게 자기의 이익을 쫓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아벨처럼요, 하나님이 계시다, 그분이 나를 선악간에 판단하신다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자기의 삶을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고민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아벨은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고 가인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드리는 제사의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물을 제단에 드리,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질문하겠습니다. 무엇을 우선해야 됩니까? 예물을 드리는 게 먼저입니까? 형제와 화목하는 게 먼저입니까? 형제와 화목하는 게 먼저입니다. 질문 바꿔보겠습니다. 예물을 드리는 게 중요합니까? 형제와 화목하는 게 중요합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물론 둘 다 중요해요. 둘 다 중요한데 굳이 중요한 순서를 매기라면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제사하고 예배하는 게 중요해요. 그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예배에, 그 제사에, 그 예물 드리는 것에 거침이 되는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내버려 둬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제사 드리기 전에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 제사가, 이 예배가 예배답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먼저 가서 그 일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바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이것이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예배답게 드려지기 위해서는 이 예배를 방해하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앞에 놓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주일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배에 방해가 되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삶 속에서 남겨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일주일의 삶이요, 예배를 준비하는 삶이 돼야 됩니다. 차곡차곡. 그리고 저는 토요일날 새벽마다 그 기도를 드려요.
토요일 날이 딱 되었을 때 주일을 하루 남겨두고 내 삶에서 내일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없는가? 혹시 걸림돌이 되는 것은 없는가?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그걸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토요일 날. 화해할 일이 있으면 화해하고, 또 정리할 일이 있으면 정리하고, 회개할 일이 있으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토요일 날을 주일을 예비하는 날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고요, 주일날 예배에 오는데 미리 와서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내가 깨닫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내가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할 때 그 드리는 예배가 예배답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시겠느냐 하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요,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이 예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 만들어져 가는 거고요. 얼마나 예배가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만들어 오는 예배고요. 또 예배를 통해서 만들어가는 삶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드리는 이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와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곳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 따로, 내가 이곳에 나가서 살아가는 삶 따로, 이렇게 별개로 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일주일 동안 하나님 잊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정신없이 살아가다가 주일날 딱 헌금봉투 들고 와서 예배 드린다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배가 예배다운 예배가 되어질 때 오늘 우리는 세상과 다른 구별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게 거룩하다라는 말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아벨과 같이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이 예배에 성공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고요. 또 우리의 매일 삶 속에서도 이 예배를 차곡차곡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한 시간 우리가 예배 드려주는 사람으로, 예배를 구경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와서 앉아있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한 주 동안 우리 삶 속에서 아름답게 너무나 치열하게 준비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예배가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정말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과 감격이 되는 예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또다시 이루어간 우리의 삶이 더 힘있고 아름답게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